아무것도 없네. 가보자. 그냥 나가자, 얘들아. 아, 열쇠가 분명히 있을 텐데.
아까 거기 먼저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왕궁은 좀 이따가 가는 거래. 내 말 어디 갔지? 여기 있다.
<laughs>
자, 신호기 또 있나 봐봐, 얘들아.
저, 여기요. 아, 저 왕궁인데.
그 왕궁밖에 없지.
왕궁밖에 없어요.
밖에는 이제 없지.
근데 그런 거 같은데.
왕궁으로 그럼 가보자.
가자.
없네. 아, 왕궁으로 가자, 이제. 으야!
드디어 왕의 얼굴을 볼 때가 된 건가요?
우후! 아, 근데 이거 스토리맵 진짜 잘 만들었다.
와, 우리 막 드라마 주인공 같지 않아? <laughs>
네.
어휴, 나와.
뭐.
갑시다, 걸광님!
가자! 으야! 우후!
아야! 어허!
우후! 경비병이다.
경비병 주제.
어서 오십시오. 경비대장님께 연락을 받았습니다. 왕께서 뵙고자 하십니다. 안으로 드시지요. 오케이.
말 타고 가네. <laughs>
와, 민폐다. 진상이다.
지략의 스마루스, 그리고 무력의 히미스테다스, 알타르 왕 삽둘라. <laughs> 삽둘라.
장털이다.
거기까지나 이방인 걸음을 멈추고 왕에게 경의를 표하라.
이라샤이마세.
야, 네가 스마투스해, 가미나.
가민.
이방인께서 이곳의 예법을 모르십니다. 그대의 나라에 맞는 예법으로 인사를 올리지요.
삽둘라.
탑들라가다야? 그만! 그런 정중한 예는 필요 없다. 어서 오시게, 이방인. 이방인이요. 아는지 모르겠지만 왕자가 성인이 되면 왕위를 물려주는 것이 우리의 관습이라네. 하지만 왕위를 노리는 누군가의 음모가 있었던 게야. 첫째, 왕자는 암살되었고 둘째마저 행방이 묘연하네. <laughs> 염치 없는 줄 알지만 자네에게 부탁이 있다네. 여봐라, 스마투스, 이 이방인에게 뭐 준비한 것들을 전달해주게.
왕께서 3인조 처리에 대한 보상과 새로운 의뢰를 전달하고자 하십니다. 모든 대화가 끝나면 옆에 있는 상자를 열어 내용물을 수령하시기 바랍니다. 문득 당신의 눈에 왕자 오른쪽에 있는 하얀 토끼가 눈에 들어옵니다.
저 토끼는 혹시 토순이?
네,
토순이라니, 토끼를 자베스 1세님께 무슨 망언을.
진정하게 히미세다드. 이방인이여, 그 토끼는 슬퍼하고 있는 나를 위해 하늘이 내려준 선물임이 틀림없네. 어디서 왔는지는 몰라도 방금 막 왕궁의 정원에서 풀을 뜯고 있더군. 그래서 나의 새 자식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기를 생각하네. 필요한 대화는 모두 한 것 같으니 다음에 또 보도록 하지. 영광이었습니다. 의뢰하신 내용은 잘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이만. 토순이!
토순인데, 얘.
토순이! 토순아!
템 어딨지? 여기?
여기 있습니다.
우와!
뭔데?
우와!
<laughs> 다 가져가네.
자, 민프라 이거 읽어줘. 자.
알테르 왕 사틀러의 부탁. 모험가요. 말했다시피 둘째 왕자인 스무라드 왕자가 현재 행방불명이라네. 나에겐 둘도 없는 소중한 왕위 계승자이자 아들이지. 자네가 어디 있는지 꼭 좀 찾아주게. 단 왕궁은 수색하는 것은 허락할 수 없네. 그 이유는 왕궁은 내가 잘 알지. 내가 이미 다 조사해봤네. 그러고 만약 왕자를 찾게 되면 꼭 나에게 제일 먼저 알려주게. 다른 사람에겐 절대 비밀이네. 그 이유는 그 누구도 믿을 수 없어. 누가 또 왕자를 해칠지 몰라. 만약 왕자를 찾아주면 많은 금은보화를 내릴 것이야.
이게 이상한데? 생긴 것도 이상하고, 뭔가 수상한 냄새가 난다.
뭐 어디 가요? 맞아, 막 자기한테만 알려달래.
그니까. 일로와.
네!
말.
아.
어? 야, 템 줄게, 얘들아. 와, 점점 얘들아, 템 줄게 많아.
예.
야, 뿌린다!
네!
예.
하나, 둘, 셋!
핫! <laughs> 좋았어. <laughs>
자, 하나 더 뿌린다!
핫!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좋았어.
여기 레깅스네. 하나, 둘, 셋! 야, 하나 더 뿌린다! 하나, 둘, 셋!
네! 핫!
하나, 둘, 셋!
좋았어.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좋았어.
배고픔이 차는 마법.
바지는 주자, 일로와.
자, 하나 더 뿌린다! 하나, 둘, 셋!
일로와, 이거 입어. 나는 모자 안 써.
진짜, 아우.
야, 먹어, 얘들아! 템 떨궜어. 가자. 근데 여기 말고 신호기 또 있을 것 같은데? 봐봐봐. 여기 신호기 하나 더 있네.
신호기? 갑시다.
고고고.
마라, 가자! 형님 어딨어?
자, 앞에. 저기도 신호기 있는데? 일단 여기부터 가볼까? 오케이.
오케이.
여기 신호기, 아까 여기 들렀잖아요.
또 있어, 신호기.
여기 아까 왔다 가서 지금 채팅이 안 보일 거예요, 아마.
아, 그런 건가?
네, 아까 왔다 갔습니다, 우리.
그럼 절로 다시 가자. 저기도 신호기 있거든?
형님 어디 갔니?
저 왼쪽, 왼쪽, 왼쪽.
갑시다. 히리야!
얘들아! 오, 야, 뭐야.
뭐야, 이거 가민님 거 아니야?
알타르 대중마, 가미나! 니꺼 있다.
예!
빨리 찾았어!
어디, 어딜까?
<laughs>
<laughs> 파워 스킵했다는데, 내가? 아, 다 살펴본 건가?
빠른 스킵.
여기 있다. 여기 가자. 내가 아까 거기네.
여기요?
회자, 일로와.
토순이 집주인이잖아요.
만주르씨, 토순이 왕궁에서 본 것 같아요. 왕궁? 어째서 그런 곳에 있어, 그럴 리가. 아.
혹시 이 집의 지하 통로가 어디로 이어져 있는지 아십니까?
아니, 모르네.
예.
뭔가 집히는 데라도 있나?
예, 그런데 함부로 단정 지을 수는 없군요.
혹시 괜찮다면 제가 한번 들어가 봐도 될까요? 그래주면 고맙지. 여기 이 도끼를 가져가게. 울타리 정도는 부술 수 있을 거야.
만주르가 도구함 상자를 열어줍니다.
여기 상자.
오케이. 야! 집중 안 해? 강민아?
응?
<laughs>
응?
대사 나오면 집중하라고. 네 대사였잖아. 민플이 읽은 거. 일로 와봐.
갑시다.
깨져서 나왔네.
광님 어딨어?
여기. 잠깐만. 줄 부러졌다. 내 말 도망갈 수도 있어. 말.
말 아까 신나게 놀고 있던데.
아, 진짜? 내 거 어딨어? 말 어디 갔지? 오, 여기 있다.
저기 <laughs>
그래서 대변 보는데요.
야, 일로 와봐.
대변 뭔데? <laughs> 여기 울타리에 걸어.
됐다.
토순아! 어떤 놈이야.
아!
광님의 슈퍼파워.
오!
<laughs>
오!
가자.
여기서 뭔가 왕궁의 비밀을 알 것 같아. 일단, 오, 스마트스 편지. 2번. 자, 가민아 편지 좀 읽어줄래?
이거요?
스마트스의 편지.
줘.
책 거기 있잖아, 안에.
이거야? 스마트 편지. 아, 이거?
하기 싫지?
네, 읽으세요.
왕국연합은 용병단을 습격했고 용병단은 밀리는 듯 이것밖에 없어.
그거 아니잖아!
너 뭐하고 있어? 스마트스의 편지. 이거 내가 갖고 있어야 되는데. 내가 읽게 그냥.
내가 던져줬는데.
자, 스무라드 왕자님께. 왕자님, 이곳도 더 이상 안전하지 않습니다. 소인이 사건의 내막을 밝혀낼 때까지 다른 왕국으로 피신하시옵소서.
왕자님 형제가 갓난 아기일 때부터 모셔온 저희지만 첫째 왕자님을 지키지 못한 죄로 이미 죽어 마땅하오니 둘째 왕자님만큼은 제가 꼭 지켜드리겠습니다. 부디 제 걱정일랑 하지 마시고 훗날을 도모하실 수 있도록 안전한 곳으로 계시옵소서. 지각의 스마투스 올림. 아까 스마투스 있지 않았나?
오. 스마트스요?
아니.
그 왕 옆에 있는 애.
그러니까.
어.
자, 사막의 제왕 살라딘 2권. 왕국연합은 용병단을 습격했고 용병단은 밀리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살라딘이 전투에 참여하자 상황은 역전되었습니다. 살라딘은 빛나는 검을 휘두르며 인간의 힘이라고는 볼 수 없는 파괴력을 내뿜었고, 자, 손쉽게 적을 제압해 나갔습니다. 살라딘은 결국 왕국을 물리치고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사막 왕국을 통일한 전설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살라딘은 노년에 갑자기 모습을 감추었고 그가 사용하던 강력한 장비들도 함께 자취를 감췄습니다. 통일되었던 왕국은 결국 내분에 의해 다시 4개의 왕국으로 분열되었습니다. 자, 사람들은 살라딘이 휘두르던 빛나는 검에 강력한 힘이 있다고 믿게 되었고 그 검을 지닌 자만이 왕국을 다시 통일할 것이라는 전설만이 아직 내려오고 있습니다. 와!
강민 가나다라.
가나다라 밥사 아자차카타파. 아, 미치겠네.
<laughs> A, B, C, D, E, F, G, H, I, K, L, M, N.
영어 못하잖아.
그래서 뒤에 못했어.
왜 이렇게 발음이 꼬이냐? 가면 갈수록 발음이 꼬여.
여기 건니 여기 가야 되지 않을까?
어디?
여기도 길이 있는데?
입구 아닙니까?
여기 입구라고? 아닐걸?
아니네.
하수 같은데?
꼈다.
뭐지, 이 기분 나쁜 긴 길은?
내 키와 같군.
에휴.
여기 이상해!
어디, 어디?
그니까.
저 이름들 엄청 많은데?
변태.
이름 많은데, 변태.
<laughs> 우리 지켜봐.
어짜. 여기 뭔가, 왕궁인가봐, 여기가.
우리 막 왕국 막 몰래 막 탐색하는 그런 거?
그치?
두근두근.
잠겨있는데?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되지?
점프.
아, 점맵이네. 어떤 놈이야?
핫! 핫!
앞뒤 잘 살피고 천천히 올라오십시오, 다들. 대원들, 무사한가?
쟤 왜 떨어졌어?
멍청해서 그렇습니다.
누구 때 무대.
<laughs>
활 없냐? 화살? <laughs> 죽었어?
오예!
야, 한 방에 죽었어?
죽어버렸어! 아!
제가
이런 자비 없는 친구.
뭔가를 스킵했다는데? 우리 무한 스킵 중인가봐.
뭔가
이리 와봐.
저희 모릅니다. 강님이 가는 길을 따를 뿐.
니가 일로 가는 길이랬어.
그래요?
내가 돌아보려고 그랬는데.
그럼 돌아갈까요?
뭔가 스킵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다 뒤져보고 가. 앞에 막 길 있다고 해서 글로 가지 말고. 잠깐만. 다시 가보자. 딴.
이 무시무시한 길을 떠나면. 어쨌든 왕이 좀 나쁜 애인 것 같아.
응.
우리 왕의 코를 부셔버립시다!
왜 하필 코죠? 잠깐.
콧대가 높으셔서요.
뭐야. 아까 왔던 데인데?
여긴 쥐집이네.
어? 아까 들어왔던 데잖아. 근데 스킵을 해도 이게 진행이 되는 거 보니까 그렇게 어려운 탈출맵은 아니네.
이건 가는 건 맞은 것 같아.
자꾸 스킵했대.
여기서부터 제대로 스킵 안 하고 가죠.
그래?
왔으니까 어쩔 수가 없으니까. 여기부터 내용을 꼼꼼하게 잘 살핍시다. 난 배고프니까요. 핫!
나 스킵 안 했는데 예전에 기억 다 까먹었는데 흐릿흐릿한 기억으로 우리 스킵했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잖아.
근데 뭔가 우리 진행이 그냥 잘 맞고 있어.
오, 엄청 스무스무하게 잘 되고 있는데. 잠깐만. 아, 나와, 갑니다. 안 보여.
어!
너 왜?
<laughs> 관절이 나갈 뻔했어. 어!
아야.
관절!
골다공증?
<laughs> 너 왜 그러냐, 밑에서? 아차.
후시딘.
야, 이런 점프맵은 기본적으로 해야 될 거 아니야.
면봉 MC. 맞아, 가미님.
나한테 점프맵 지적이나 당하고. 어렵구만.
죽을래?
<laughs>
아차.
아, 배고파, 배고파. 한 칸.
잘가.
왕의 별실로 추정되는 작고 고급스러운 방입니다.
오케이. 유리구슬 필요. 유리구슬 필요하다는데?
유리.
유리구슬이요?
금시계밖에 없는데?
저도 없는데.
뭔가 끼울 수 있나 본데 이 방을 샅샅이 뒤져봐야겠어. 방 안에 있나 보다. 다행이다. <laughs> 뭐 놓고 온 것 같은데.
<laughs> 다행이다.
폐문.
<laughs> 드디어 들어왔어!
여기 뭔가 사다리가 있는 거 보니까.
강님 여기 사다리 뒤에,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저기.
올라왔잖아.
또 여기 있잖아.
여기 있다. 뭐야.
뭐야, 막혔어?
이 방 근처에 있다고 그랬는데?
유리구슬?
응.
가면이 누우면 안 돼.
뭐야? 클릭하지 마.
유리구슬? 유리구슬이 필요.
문 막혔다. 못 나가.
못 나가! 변태, 아니.
<laughs>
<laughs>
감금당했어.
여기서 찾아야 되는데?
유리구슬? 화분 사이에 막 유리구슬 막 껴있는 거 아니야?
아.
없는데? 유리구슬?
벽 쪽이나 뭐 그런 거 잘 살펴야 될 듯.
이런 데 있는 거 아니야?
유리구슬이 막 벽에 껴져 있어? <laughs> 상자 있다고요?
상자 있다. 여기 있다.
오, 역시 걸광님 똑똑해.
오.
검은 심장도 있네?
진짜?
아까 등록했었는데? 일단 검은 구슬, 유리구슬, 무언가 작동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오.
윙.
그러면 문이 열렸겠네.
마징가 제트.
가자, 열렸다. 어째. 오, 뭐야. 뭔가 보스몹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검은 심장 들고 나와봐.
어째서 이런 곳에 추종자의 제단이 있는 거지?
당신은 검은 심장을 손에 쥔 채 정신을 집중합니다. 후, 아.
오이. 이거 한 번 더 반복해야
검을 들어, 얘들아, 검 들어, 검 들어.
피 채워야겠다.
절대.
일단은, 템대 넣고.
얼떨결에 찾아내긴 했지만, 내 어떻게 빗나갔으면 좋겠군.
자, 여태까지 겪은 이게보다 조금 더 복잡한 느낌이 들어.
방심하지 말고 나아가자.
오, 이거, 이 부금. <laughs> 오락실 부금이다, 오락실 부금.
젤다의 전설.
수청육 구속 포션. 사막 문명. 자, 사막의 4개 왕국은 각각의 나라마다 신성이 여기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푸른 오아시스, 빛나는 황금, 녹색 대자연, 단단한 강철이 바로 그것들입니다. 각 나라에서는 이 상징들을 나타내는 색깔의 돌을 제단 위에 올려놓고 이 상징들이 풍부할 수 있도록 기도를 올리며 의식을 거행하곤 했습니다.
산악 왕국을 최초로 통일했던 살라딘은 왕국 통일을 한 후 네 가지 색의 돌을 한 군데 모아 제단을 만들기로 하였으며, 이는 곧 각 국가 간의 벽이 허물어졌음을 의미했습니다. 아,
아.
벽이 허물어진 건가?
네 개의 돌. 뭔가 네 개의 돌 있을 것 같다, 여기.
네 개의 돌.
검 들고 다녀, 검 들고. 오야, 나가자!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들어와, 빨리 들어와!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치즈는 나한테 있다.
<laughs>
치즈. <laughs>
너한테 가야지, 그러면은. 야, 경험치 주는데?
덤벼.
경험치 먹어야지.
어떤 놈이 날 치는데요?
<laughs>
여기 안 열리다. 가자. 뭐야, 여기는? 나미아의 성소.
못 들어가고.
막혀있대.
그럼.
여기도 막혀있고. 순서대로 뚫으면 되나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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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여기다가 돌을 올리는 것 같습니다.
응?
돌 없어, 지금. 여기 한번 가보자.
들어갑시다.
뭐야, 뭐 있을 것 같아.
난 무서워!
오! 슬라임이다! 얘가 들고 있어!
엄마, 엄마, 아저씨!
돌.
아, 아저씨!
내가 잡을게!
난 어린아이예요!
무빙하라고, 무빙. 그렇지. 슬라임.
아니, 여기.
거기. 이걸 가운데다가 꽂는 건가 봐.
다 모으고 들어가죠.
그래?
피가 엄청 쭉쭉 단다.
여기도 있다. 뭐 나오지, 여기는?
있습니다.
오! 오아시스!
수호자.
수호자, 당신의 것을 뺏어가겠어요.
야, 엄청 느린데?
<laughs> 역시 느려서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네.
오케이.
느려 터져.
밥 먹은 지 얼마 안 되셨군. 어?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배고픔이 차는 마법.
자, 다 모았나?
아, 우리 4개 모아야 되는데 지금 몇 개 있어요?
두 개. 일단 꽂아보자.
꽂아보자. 왜 꽂읍시다.
아무 때나 아, 여기 초록색, 여기.
색깔, 색깔, 색깔. 헉! 엄청난 힘이.
우와.
불끈불끈! 버튼 눌러볼까?
이제 아직 안 될걸?
오!
오, 뭐야? 길을 막고 있던 오아시스 돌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오!
오, 대자연 돌.
저기 열렸습니다.
여기네, 여기네. 여기 아까 갔었잖아.
여기 열렸어요, 여기.
어디? 근데 여기 사과! 여기도 가봐야 돼.
가봅시다.
갑시다.
다 스킵하면 안 된다니까.
여기 사과 주는 방인가봐.
여기다가, 아, 여기 쓸데없는 아이템.
아,
성소 어딨지? 아까 그거, 있어?
또 있습니다.
성서 있어?
가져왔.
저 먼저 하겠습니다.
응.
1번 칸. 나미아의 성서.
애들이 앞만 보고 달려요, 여러분들.
아, 수영해야지.
왜 내가 하고 님들이 먹죠?
아, 맛있죠.
다음 사람.
민프야, 여기도.
내가 하라고.
우후.
오호!
자자자.
하트 뿅뿅! 오, 나도 좀 주세요, 제발. 이 먹고. 이 만. 저거 다시 뿌려야 돼. 핫. 좋아. 계획대로군.
끝?
끝!
없어?
가자.
봅시다.
근데 아까 막혀있던데 또 있었어.
여기 막혀 있었어?
아니?
고마워.
<laughs> 고마워, 문 열어줘서.
<laughs>
움직이.
여기 아까 왔었잖아.
이제 된 것 같지 않아? 여기
왕창이 거기 아닌데.
물이야.
여긴데.
여기 슬라임이지?
왕자 슐레 줄라드. 우와, 뭐야. 왕자 여기 있는데? 이거 꺼, 이거 꺼!
왕자님.
오빠!
추종자의 무의식중에 기억하는 한 장면으로 추측됩니다. 오.
설마 설마 했지만 이걸로 추종자는 정체는 거의 확실해졌군.
그럼 누구지?
맛있죠?
추종자?
오빠!
이것 봐, 이거 다 보고 가야 된다니까, 얘들아.
역시 걸광님.
그럼.
갑시다.
역시.
아, 화살, 받아라!
아! 아!
어? <laughs>
더블 킬.
더블 킬.
<laughs> 감히 강님이랑 같은 걸 입어?
됐다. 큰 나만의 왕국이 통해요. 제단에 비나는 황금검이 국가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검이 살라딘을 사용했던 검이구나. 이게 악마의 유물이었다니.
우와.
임무를 끝냈으니 서둘러 성당으로 돌아가야겠어.
야, 이거 짱 세!
오.
야.
피해 22야?